주셔서 아, 정민이가 가기 전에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가서는 생각보다 너무 잘 적응을 하고 호스트 가족하고 또 너무 잘 지내는 거예요. 처음에 그 호스트 분이 농장을 하신다고 그래서 가기 전에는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. 네가 가서 농장에서 시키는 일은 뭐든지 다 해라. 근데 한편 마음으로 아, 많이 시킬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어, 속은 상했는데 그래도 애한테는 가서 어떤 일을 너가 하지 못하는 어려운 일이면 그걸 얘기를 하지만 네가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거는 시키면 다 하라고 얘기를 해서 보냈거든요. 근데 가서 닭, 닭 모이를 많이 주고 물도 주고 막 이렇게 본인이 열심히 했나 봐요. 그랬더니 거기 계시는 분이 말을 한마디를 줘, 어, 주면서 이거 네가 한번 키워보라 그랬다는 거예요.
말을 키워요.
<laughs> 어, 그래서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아, 본인이 좀 잘하려고 애를 쓰면 그분들은 그 모습만으로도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하시고 어, 전화 통화를 했는, 돌아와서 전화 통화를 했는데 어, 너가 없어서 집이 너무 텅 빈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셔서 잘 지냈다는 얘기를 어, 잘 지냈구나라는 말을 마음이 들었고 그 다음에 정민이가 돌아오기 전에 저한테 그 말을 하더라고요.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엄마 아버지가 다른 사람은 경험하지 못한 이런 프로그램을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한다는 얘기를 해서 <laughs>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너무 잘 지낸 거에 대해 감사하고 또 밝은미래 선생님들이 끝까지 돌아오는 날에 그 델타의 그 시간이 변경이 된 걸 전 몰랐어요. 정민이가 다 확인을 했다고 했기 때문에 몰랐는데 문자가 뜨는 거예요. 선생님이 딱 하면서 시간이 변경돼서 도착 시간이 변경됐다고. 그래서 어, 감사하다고 이렇게 끝까지 책임져 주신 거에 대해서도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